네, 안녕하세요. 원터치 장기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현재 일 단 구간이고요. 이제 선수 귀마 대 후수 귀마. 일단 상대가 기바 나오고 포 넘겼거든요. 양착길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상대분은 일 단이시고, 자, 지금 상이 나와 치겠다 이런 느낌도 있고, 차가 돌아 나오겠다, 포가 넘어오겠다, 이 생각이 지금 조금, 예, 지배적이네요. 일단 만화가고, 자, 지금 양포를 어느 쪽으로 넘기냐가 조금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우측 포를 넘겨서, 네, 자, 이렇게 빠르게 공성 수비한 다음에 넘어가면은 상대분의 차가 노려지기 때문에 사실 여기에서는 빠르게 차, 그 중앙졸 열어서 상 나온 다음에 양득 치는 부분이 조금 유효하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지금 당장 이렇게 넘어갔을 때 차가 이렇게 넘어오거나, 그렇죠. 자, 이렇게 오게 되면은 자, 양득을 충분히 해볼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자, 그랬을 때 무리하게 포를 넘긴다, 이런 수는 안 됩니다. 물론 같이 칠 수도 있어요. 자, 그렇죠. 이렇게 넘어오게 됐을 때 제가 그냥 넘어갑니다. 왜냐면은 포가 먹었을 때 초차가 위험하거든요. 아, 지금은 음, 자, 여기서 잡으면 포가 이제 말을 취하겠다라는 뜻 같거든요. 가만히 내버려 두면 차가 조를 잡고 나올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남겨야죠. 아, 적절한 대응수 같네요. 자, 일단은 네, 가겠습니다. 차가 포달라. 넘어가겠다. 그렇죠. 아, 상당히 예, 좋은 수를 계속 예, 구사하고 계십니다. 마달라 치고요. 포가 먹을 겁니다. 아, 포가 안 잡으면은 장군수에 차가 희생이 되죠.
네. 자, 충분히 포가 말을 잡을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잘 못 보셨고, 상이 나가서 이제 장군수 생각해 볼 수도 있습니다. 돌아가는 수. 자, 모아주죠. 모아주죠. 차대 요청. 자, 잡으면요, 이렇게 먹고 차가 올라와서 상을 지킨다라는 뜻도 되지만, 되지만 먹었을 때 장군 선수가 우선입니다. 일단 장군 선수 이렇게 내려가서 가면은 상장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자, 일단 잡고 상장은 남아 있습니다. 자, 포만 넘어갈게요. 이제 포가 맞았고 상장 틀면 이렇게 장군하고 싶었는데, 왜냐면 그러면 포가 뭐 먹지 못하고 공이 먹지 못하고 이런 상황이거든요. 자, 여기서 지금 마가 살을 잡고 들어오는 수. 자, 여기서 외통 보겠습니다. 무조건 이렇게 받아야 되죠. 그때 오른쪽 차가 살을 잡으면서 외통. 수고하셨습니다. 네, 두 번째 대국입니다. 자, 선수 귀마 대 후수 귀마. 자, 매일매일 대대국 시작하겠습니다. 자, 선수 귀마 대 후수 귀마 대국이고요. 자, 상대는 일 단분. 자, 이제 단에 올라오셨기 때문에 자, 조금 더 집중을 하면은 더 고단, 그러니까 오 단 이상으로 갈 수 있게끔 준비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하면서 이제 수읽기를 어떻게 하는지를 보시면서, 사실 여러 가지 수읽기도 제가 정답이 꼭 될 수는 없어요. 이렇게 생각하는 수, 저렇게 생각하는 수, 일 번, 이 번 여러 가지 생각의 방향이 있기 때문에 맞춰서 최적의 수를 찾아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이제는 중포를 할 건지 차가 나올 건지 양사 등을 할 건지 유무를 확인을 해야 됩니다.
한에서 대응할 수 있는 적정한 수는 뭐 차가 나갈 수도 있고요. 궁을 틀 수도 있고요. 자, 지금 포를 올리신 이유는 글쎄요. 여기 갔다가 대각선으로 오겠다 이 뜻이네. 그죠? 자, 비틀궁으로 해서 자, 포를 넘긴 다음에 좀 진행을 해보죠. 살을 넣고 이렇게 대응하실 겁니다. 내려오면은 일단 포를 넘겨도 되고요. 자, 띄우면 상이 났을 때 조금은 불안해질 수가 있는데 이유가 있습니다. 나중에 치고 마가 나오지 말라는 뜻이기, 뜻이기 때문에 요렇게만 일단은 할게요. 상대가 언제든지 상이 나서 칠 수 있거든요. 자, 올려서 뭐 차대를 생각해 볼 수도 있고요. 일단 공성수비 조금 더 탄탄하게 하겠습니다. 자, 신중하게 하시네요. 자, 당기는 거를 조금 생각하신 것 같고요. 그렇다고 뭐 나올 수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오, 상대도 수비 좋아요. 나와서 돌아갈 수 있다라는 뜻도 되는데요.
차대. 자, 실질적으로 이제 이렇게 되면은 차가 움직일 수 있는 공간이 많지가 않다는 겁니다. 이제 올려서 한 번 더 밀면요, 갈 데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지죠. 차달라. 침투를 할 것이냐, 아니면 한 칸만 내릴 것이냐, 좌로 돌 것이냐, 중요한 문제죠. 그냥 자, 지금은 이제 차는 여기밖에 없어요. 미는 거 방지하기 위해서 같고요. 자, 어떻게든 지금 길을 하나 만들려고 하시는데 밀죠. 자, 뭐 말을 뺀다거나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차가 이 선으로 와서 아, 뒤로 빼셨네요. 자, 한 칸 더 밀고.
더 밀면은 상이 있다. 뭐 이 얘기인데요. 자, 여기서는 막아나가면 근데 조금 여기가 불안하긴 하네요. 여기 올 겁니다. 자, 요 끝으로 가겠다. 자, 끝까지 갑니다. 끝까지 잡으러 갈 거예요. 자, 음, 쭉 간단 말이지. 아, 차대. 이야, 차대를 생각하시네요.
십 초 남았습니다.
자, 압박감을 한 번 더 주죠. 자, 자, 자. 야, 이거 참. 나오면 저도 빼대요.
십 초 남았습니다.
저기를 간다. 장군수. 밀죠? 아, 잡는다 그냥.
십 초 남았습니다.
궁 위치 때문에. 야, 여기 잡으면 붙이면요 이렇게 간다. 몰라.
십 초 남았습니다.
가자 가자. 잡고 일단 상이 걸렸고요. 포장은 졸로 받고
십 초 남았습니다.
차대를 간다. 잡고 포달라 포달라. 냉정하게 잘 잡으셨네요. 틀겠다. 자, 나오는 길이니까 좀 지켜주죠. 점수 차이는 별로 없는데 당기면 포를 넘깁니까? 지키자. 자, 양마가 있기 때문에 한번 해보죠.
십 초 남았습니다.
일단 장군을 해서 어떻게 하는지 유무를 확인하는 게 중요합니다. 음.
그냥 잡네. 가면 이거는 완성하기가 조금 어렵겠네요. 그렇게 딱 잡아버리죠 그냥. 똑같이 남았잖아요. 넘어가면 이렇게.
십 초 남았습니다.
네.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